아, 진짜 좋아요. 좋다는 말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, 지금. 이번에는 솔직히 제가 도전자 입장이었잖아요. 미경이가 위에 있었고. 그래서 오히려 마음이 진짜 편했던 것 같아요. 항상 저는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그냥 정말 승패는 두 번째였던 것 같아요. 항상 막 한 게임 한 게임 질 때마다 막 많은 말들도 많이 들었었고, 그래서 이제는 막 그런 것도 담대하게 그냥 신경 안 쓰고 신경 안 쓰려고도 했고 그냥 오히려 마음이 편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같이 훈련하면서도 얘기 많이 했어요. 누가 나가던 그냥 축하해주고 위로해주고. 그래서 저도 미경이가 나가면 당연히 축하해주고 나가서도 저희 나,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잘 됐으면 좋겠다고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어요.
진심으로.
네, 정말 진심으로. <laughs> 그런 걸 어떻게 가식으로는 그런 걸 하면 안 되죠.
아, 아,
항상 부담이었는데 그런 부담을 조금 덜고 정말 편하게 재밌게 하고 싶어요. 앞으로 가서도 그냥 마지막이라는 각오로.
내 전성기 마지막.
네, 그래서 온 힘을 쏟아 부어야죠.
아, 아니, 목표는?
금메달 꼭 따고 싶습니다.